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2026 기아 K9을 자세히 살펴볼 건데요. 믿으셔도 됩니다. 이 차는 대형 럭셔리 세단에서 기대할 법한 고급스러운 느낌을 갖추고 있으면서도 기아만의 특별한 매력이 살아있습니다. 만약 기아가 럭셔리 full-size 세단 시장에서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궁금했다면 오늘 영상이 바로 그 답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볼까요? 2026 K9은 이전 모델보다 훨씬 날렵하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었고 다이아몬드 패턴 그릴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날렵한 LED 헤드램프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주면서 야간 시야 확보도 뛰어납니다. 길게 뻗은 roofline 덕분에 주차되어 있어도 마치 달리는 듯한 역동적인 느낌을 주죠. 크롬 장식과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은 이 차의 고급스러운 감각을 한층 살려주고 있습니다. 뒷모습 역시 훌륭합니다. 연결된 tail lamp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현대적이고 통합된 배기구가 과하지 않게 마무리되어 전체적인 밸런스를 완성합니다. Toyotaspeedcar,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와, 이 실내는 정말 놀랍습니다. 거의 모든 표면에 부드러운 가죽이 사용되었고 원목 trim과 brushed metal 포인트가 어우러져 마치 1등석 라운지에 앉아있는 느낌을 줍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대형 커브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인데 완전 디지털 계기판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화면은 밝고 반응 속도가 빠르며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연동 서비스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앞좌석만이 아닙니다. 뒷좌석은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 항공 좌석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전동 조절, 냉난방 기능, 심지어는 각 좌석에 장착된 엔터테인먼트 스크린까지 갖추고 있어 장거리 주행도 전혀 지루하지 않습니다. 분위기 조명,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공조 시스템까지 더해져 실내는 그야말로 이동식 라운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아가 승객의 편안함을 얼마나 신경 썼는지 느껴지네요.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K9은 엔진 옵션이 두 가지 있습니다. 3.3L 터보 V6 또는 더 강력한 3.8L V6입니다. 두 엔진 모두 큰 세단임에도 부드럽고 자신감 있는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Adaptive 서스펜션 덕분에 도심의 요철부터 고속도로의 긴 직선까지 어떤 환경에서도 승차감이 뛰어나죠.
스티어링은 민첩하고 정확하며 전륜 후륜 구동을 상황에 맞게 제어하는 시스템 덕분에 어떤 도로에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기아는 운전자 보조 기술을 통해 운전 편의성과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주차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고 안전성을 극대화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볼까요? 2026 K9의 기본 trim 가격은 약 6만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물론 높은 가격이지만 이 가격에 얻을 수 있는 것들을 보면 충분히 합리적입니다. 상위 trim으로 올라가 모든 옵션을 장착하면 약 8만 달러까지 올라가지만 같은 사양의 유럽 럭셔리 세단과 비교하면 여전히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즉, 합리적인 가격에 고급스러운 경험을 제공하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부적인 디테일도 인상적입니다. Soft closing door, 조명 색상 조절이 가능한 ambient light, 그리고 꼼꼼하게 마감된 버튼과 air vent 등 작은 요소 하나하나가 차량의 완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실내에서 느껴지는 질감과 마감은 장시간 탑승 시에도 만족감을 줍니다. 공간 측면에서도 K9은 실용적입니다. 4명이 편하게 탈 수 있는 넓은 실내 공간, 충분한 트렁크 적재 공간, 직관적인 수납 구조 덕분에 일상적인 활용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럭셔리 차량이면서도 실용성을 잃지 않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 결론적으로 2026 기아 K9은 정말 인상적인 럭셔리 세단입니다. 뛰어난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안정적이고 강력한 주행 성능, 첨단 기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이 잘 잡혀 있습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기아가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경쟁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댓글로 2026 기아 K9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신차 리뷰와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전운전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자동차 정면 반짝반짝.